자, 여기부터 제가 영상 한번 더 찍어볼게요.
지금 삼이네.
사실 뭐 똑같긴 해요. 근데 여러분들이 이제 지금부터 하는 것들은 그나마 조금 이제 조금 더 유형들 인데, 자, 시간 안 되네.
아,
응? 맞는데?
자, 삼십 초 뒤에 갑니다.
삼이면
이것도 너네 배운 것 중에 좀 관련 문제가 하나 있어요, 어쩌면. 제가 아까 사실 위에서 문제 풀 때, 그 바로 위에 문제 풀 때 힌트를 드리긴 했어요. 아까 이제 음, 그 문제다.
그렇죠.
자, 한번 그러면 같이 가볼게요. 자, 이 문제는요, 이차 함수랑 x축과 만나는 두 점 A, B가 있는데 거기 사이에 어쩌면 길이 혹은 거리가 나와 있네요. 그쵸? 거리가 팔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A 구하세요. 그런 문제예요. 자, 여러분들이 있잖아. 실제로 이거 나쁘지 않은데 이차 함수 그래프도 우리 알긴 알잖아요. 한번 좀 그림으로 이해하는 것도 괜찮아. 좀 어려워지면 좀 이제 그림으로 이해를 하는 것도 괜찮은 전략입니다. 다시 얘 지금 아래로 볼록이죠. 대충 그려볼게요. 그리고 자, X축이 어딘가 이렇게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리고 지금 보시는 것처럼 만나는 두 점, 여기 보이세요? 이렇게 두 점? 이 있을 거고 여기 사이에 길이가 나와 있다는 거예요. 이렇게. 그리고 저희한테 이제 뭐 구해라? 요거 뭐 A 구하세요. 그런 문제인 거야. 자, 지금부터 배운 대로 가볼게요. 또 연립해서 한번 방정식으로 가볼게요. 일단 요 상황을. 자, 요거 X축 Y는 영입니다. Y 자리에 영 대입하시면 이 차 방정식이 나오잖아. 그리고 저희가 알고 있는 한 가지. 여기서 교점의 X값은 여기서 뭐랑 똑같다?
금.
실근이랑 같다는 거예요. 그럼 지금 말하자면 얘 지금 요 길이는요, 보기에 따라서 요거에서 요거 뺀 게 길이 맞나?
네.
그럼 혹시 여기서 뭘 것 같아요? 너네 배운 것 중에 하나가 있어.
하.
이게 합 말고 지난번 숙제였는데? 아까 위에 제가 필기했잖아요.
근데
이거 혹시 여러분들 이거 팔 여기서는 이렇게 볼 수 없냐는 거야.
말하려고 했어요.
맞아요.
혹시 아까 이 말 했어요?
할라 했는데 갑자기 쌤 쓰시더라고요.
진짜. 다들 혹시 이거 숙제 기억나세요?
이 근의 관계를 주는 그 문제 있잖아. 뭐 두 근의 차가 얼마다, 두 근의 비율이 얼마다, 뭐 한 근이 뭐 몇 배다, 이런 관계 주는 문제 있잖아요.
아.
이게 그 문제의 함수 버전이에요. 다시 어차피 여기 길이가 팔이란 말은요. 그 말하자면 이게 두 근을 뺀 게 팔인 거 아니에요?
네.
그럼 지난번 숙제 복습. 자, 두 근의 차가 팔이란 말은요. 두 근을 저희가 뭐라고 두면 좋을까요? 예를 들어봐.
알파 알파 플러스 팔.
알파랑 그 다음 뭐 하면 돼?
이게
근계수 가시면 이제 다 구할 수 있겠죠.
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이런 거를 좀 잘하시면 여기가 쉽다는 얘기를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해돼요? 그러니까 두 근의 차 관련 문제입니다.
미쳤나봐. 다른 습관이 나왔어. A 쓰면은 바로 L 써서 알루미늄 써버리고.
자, 한 번 더 해보시기 바라고요.
뭔
그리고 자, 음, 자, 오른쪽에 사백구십오 번. 제가 일단 지금 또 많이 도와드린 이유가 하나 있어요. 다음 시간에 물론 제가 질문을 좀 길게 받겠다라고 말을 했는데 그래도 말이 한 시간이 좀 뭐 또 적당히 끝나면 또 시작할 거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미리 밑밥할게요. 그러니까 적당히 이제 할게 할 건데, 그러니까 일단 적어도 알피엠에는 질문 별로 안 나오도록. 그러니까 어쩌면 지금 끝내 그냥. 아, 이 느낌이구나. 그러니까 지금 끝내시면 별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아시겠죠? 자, 오른쪽에 사백구십오 번인데 다들 혹시 이 문장 좀 봤던 기억나? 뭐 K 값에 관계없이 뭐 항상 뭐더라. 제가 아마 앞에서 한번 이 문장에 대해 설명한 적이 있을 거야. 이 문장이 자주 나온다. 그리고 혹시 이 문장 제가 푸는 순서 말한 적 있죠, 여러분들? 자, 뭐 그거 알면 그냥 똑같이 풀면 됩니다. 네. 원래 할까 말까 고민하다가 좀 시간 남으니까 해보는 거예요. 이 문장 구조가 이번 시험에 되게 핫해요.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중근을 가진다. 뭐 항상 뭐 근을 가진다. 항상 뭐다. 이제 요 항상 요 자리가 바뀌는데 이번 문제는 오늘 배우는 X축에 접한다 로 바뀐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계속 내가 말하는 강조하는 게 부탁드리는 게 숙제 같은 거 그러니까 뭐 막 저를 위해 하는 게 아니라 너네 지금부터 밀리면요 나중에 수학 못 따라가요. 그러니까 이게 진짜 너무 정말 지옥 같은 과목이 돼 어느 순간부터. 그러니까 중학생 때랑 그게 아예 속도가 달라. 그러니까 여러분 수포자 되면 안 되잖아요. 음. 그러니까 잘 따라와. 그러니까 내가 수업 한 번에 끝내게 해줄게요. 이렇게. 다시 이 문장은요. 자, 제가 이거 사실은 좀 시간 없으면 안 풀라 그랬는데 좀 시간 되길래 제가 막 앞에서 일 번, 이 번 요렇게 필기를 한 적 있는 문장이에요.
저희 아마 이 차 방정식의 이 문장이 두 개인가 세 개 나와요. 숙제해 보시면 이 문장. 자, 이렇게 나왔을 때, 자, 하나 외우실 게 뭐냐면, 첫 번째, 자, 이 일 번 지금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이 문장 무슨 관련 문장이라고?
항등식.
너네 아마 이제 교과서에서 복습을 또 하실 건데, 그 맨 앞에 항등식. 이 보통 뭐 모든 K에 대해서 뭐 K 값 이런 말 나오잖아. 이게 항등식 문장인 거야. 두 번째, 보통 이 자리가 바뀌어요. 여기가 뭐 뭐더라 뭐 바뀌는데 어떤 뭐 뭐랄까 조건이라고 쓸까요? 뭐 아무튼 뭐 하나 나오고요. 이런 문장 구조가 나오면 한 번 더 필기해 드릴게요. 자, 푸는 순서는 뒤에 있는 조건으로 먼저 어떤 식을 세울 거예요. 조건을 먼저 합니다. 그 다음에 그 조건으로 나온 식을 이제 K에 대한 항등식으로 풀라고 말한 적 있을 거야. 이해돼? 자, 이번 문제는 X축에 접할 때니까 X축은 Y가 영일 때죠. 자, Y 자리에 영 대입하시면 이 차 방정식 맞나? 그리고 다시 접한다는 거는 어떤 상태예요?
만난다.
만난다.
만나는데 교점 몇 개?
두 개. 아, 한
한 개,
한 개란 얘기지?
개, 한 개,
자, 교점이 한 개란 말은 실근 몇 개란 얘기야.
한 개,
한 개,
그럼 이거 판별식이 뭐?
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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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들 혹시 기억나요? 이게 사실 이 차 방정식이랑 똑같은 문제예요. 너네 앞에서는요, 일단 사실은 요걸로 이제 식 세우시면 돼요. 판별식으로. 너네 이게 사실은 똑같은 문제가 그냥 이 차 함수로 나온 것 뿐이야. 자, 어디에 있냐면 제가 한번 보여드릴게요. 너네 또 보여주면 있잖아요. 자, 여기, 자, 이 문장 보여요, 여러분들? 요 이 차식이요. K 값에 관계없이 항상 완전 제곱식을 가진다. 다들 봐봐, 저 보세요. 완전 제곱식 이번에는 배웠지. 얘가 거의 같은 말이 뭐라고?
음,
중근 가진다. 얘도 판별식 뭐예요?
영,
영,
영이죠. 이게 사실은 이게 지금 다 똑같은 문제가 지금 나오고 있는데 여기 표현만 조금씩 조금씩 바뀌는 중인 거야. 여기 뒤에 가시면 또 뭐가 나오냐면 또 나와요. 앞에 있나? 앞에? 하나 더 있었는데? 여기 있다. 얘 보여? K 값에 관계없이 중근 가진다? 이것도 지금 뭐예요? 판별식이
영, 영,
영,
영으로 식 세우고 항등식 풀었잖아요. 근데 오늘 하고 있는 지금 여기 몇 칠십 쪽인가? 얘 있잖아. 여러분들이 지금 제가 하는 말 이해하시겠어요? 표현만 다르다는 게? 얘 지금 X축에 접하지. 접한다를 이해하면 얘도 판별식이 뭐인 거야?
영,
영.
지금 전부 다 판별식이 영인 문제가 세 가지 스타일로 나오고 있는 거 아시겠어요? 저 보세요. 첫 번째. 제일 기본 스타일이 뭐야? 판별식이 영인 거.
준수준수
중근 가진다. 두 번째, 중근이랑 거의 같은 말이 뭐라고요?
완전 제곱식.
완전 제곱식 가진다. 세 번째, 함수에서는 어떻게 나온다고?
한정.
한 점 만난다, 접한다. 이렇게 지금 세 개가 다 똑같은 문제 나오는 거야. 표현만 다르게. 그럼 너네가 쌤이면 시험에 뭐 낼래요? 굳이 낸다면 일단 맨 앞에 중근은 안 내고 싶어요. 너무 대놓고 나와 있잖아. 완전 제곱식. 혹은 이걸로 낼 거야 아마 시험에 그 문제를. 그러니까 얘도 결국 까보면 그 앞에 문제 그 문제인 거야. 이해돼요? 그러니까 지금 저는 그걸 아니까 이제 계속 호소하는 거야. 이렇게 풀라는 거예요. 그리고 자, 다음 장에 자 이제 오백 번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유형 사 번은요. 약간 이제 접한다. 그러니까 너네가 뒤에서 혹시 그 방학 때 원 같은 거 배우면 알겠지만 특별히 셋 중에서 접한다에 좀 관심이 저희가 있어요. 접한다. 그러니까 다른 위치관에도 물론 관심이 있긴 한데 특별히 접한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접한다에서 나오는 문제예요. 접한다. 자, 일단 읽어보시고 한번 시키는 거 잘 해보시면 그러니까 따라갈 수 있긴 해요. 그러니까 지금 푼다고 막 거창하다 그건 아니고 어, 한번 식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오백 번입니다. 보통 우리가 이제 셋 중에서 접한다에 관심이 좀 있어요. 보통 접하는 선을 두 글자로 접선이라 부르거든. 작년도에도. 그래서 이런 접선 구하는 문제입니다. 접하는 선. 음. 하, 집에 가는구나. 그냥 오늘 배운 거 다 쓰면 돼요. 네. 제가 하는 말 꼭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오늘은 생각보다 할 게 없는 날이야. 어. 자, 오늘 그리고 질문 못한 거 토요일 날 제가 정말 한 시간 받을게요. 농담 아니에요. 한 시간 받을 테니까. 일단 제가 드린 뭐 답안지 이런 책에 있는 해설지 꼭 참고도 해보시고, 음, 교과서 문제는 뭐 한번 풀어본 적 있을 거니까 복습하시고요.
어, 나왔어요.
준수.
안 나왔구나. 자, 보겠습니다. 어, 다들 이제 참 신기해요. 조금 이렇게 이제 문장 길어지고 하면 좀 못 푸는 그런. 자, 한번 읽어볼게요. 자, 여러분 지금 자, 읽어볼게요.
불안하다.
이차 함수의 그래프에 접하고 이 직선과 평행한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는 문제예요. 이게 은근히 여러분들이 못 푸는 이유 중 하나가, 저 보세요. 약간 이거는 사실 수학 능력이 아니라 좀 국어적인 능력도 가끔 필요해. 그러니까 수학이 어려워지면 <coughs> 국어 문제가 돼요. 그러니까 이런 문장을 잘 이해해야 되거든. 여러분 혹시 지금 어쩌면 우리가 구할 대상이 이거죠.
네.
자, 여기 있는 어떤 새로운 직선 하나 구할 겁니다. 그리고 문자가 지금 몇 개야?
두 개.
그래서 위에 보시면 조건이 두 개가 나와 있는 거예요. 자, 일 번 조건이 뭐다? 제가 한번 좀 눈에 보이게끔 써볼게요. 얘랑 얘야 지금. 어쩌면 지금 주어가 얘라는 거예요. 얘랑 얘랑 지금 뭐 한다는 거야? 얘네 둘 접한다는 얘기예요. 두 번째, 자, 뒤에 보시면 얘랑 얘. 어쩌면 자, 너네가 또 실수하는 게 접한다 얘네들인가? 얘네들이 아니라고 지금. 얘가 주어야. 얘랑 얘랑 접하고요. 다시 얘랑 얘랑 평행하다고요. 그러니까 요거 두 개 가지고 에이비 구하시라는 거야. 그리고 자, 다들 혹시 평행 이거 중이 때 배워. 평행은 중이 때 배우고, 혹시 오랜만에 수직 기억나세요?
네.
혹시 그 수직이 조금 기억나는 친구? 뒤에서 배우는데 뭐를 곱했을 때?
곱해서 마이너스 일. K.
복수. 이거 이제 그거는 저 뒤에 나올 거예요. 아직은 안 배웠잖아. 자, 평행은 배웠잖아. 다들 평행의 조건이 뭐예요?
길이가 같아.
같다.
그럼 일단은 A 값이 얼마란 얘기야.
이.
그러니까 이 정도는 이제 당연히 상식으로 알지 않냐는 거예요. 뭐, 모르면 어떡해요. 모르면 틀려야 돼, 이제부터. 사실 이런 거는 교재도 안 나와. 너무 당연한 얘기라. 그리고 자, 이제 문자 한 개 나왔는데 얘랑 얘랑 지금 뭐 한다는 얘기야. 이게 딱 오늘 내용이잖아. 접한다는 말은 자, 교점 몇 개?
한 개.
자, 원래는 이 말이 아니지만 그냥 이번 시험 때까지 그냥 한 개라고 해도 괜찮아요. 한 개. 자, 그 말은요. 얘네들을 연립했을 때 실근도 몇 개란 얘기야.
한 개.
그 노래 이거를 못 풀 이유가 있냐는 거야. 그냥, 그냥 잘 하면 되는 거 아니에요? 요 이 차 방정식 정리하셔가지고 뭐 하시면 돼요? 요 친구 판별식이 영으로 가시면 되겠죠. 실근 한 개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B값도 구하시라는 거예요. 여러분 혹시 못 푼 이유 발견했어요?
네.
여러분 제가 그냥 푼 거 그냥 이렇게 푼 거예요. 그래서 이번 유형이 사실은 이런 접한다 에서 나오는 유형이라 일단은 아마 접선, 접한다로 시간계 만들까 판별식으로. 근데 아마 뭐 다른 거는 좀 이번 게 아니라 좀 옛날에 배운 것들을 요구하면 한번 그런 거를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마 나머지는 그냥 숙제로 드려볼게요.
네.
아시겠죠? 여기까지 할까요? 네.
B값 구해봐.
네.
맞습니다. 자, 마무리하시고 저희 다음 수업은 토요일이고요. 자, 이번 주부터는 이제 한 시간 저희가 추가로 수업할 거니까 제 교과서도 밀리지 말고 잘 해주세요. 아시겠죠?
넵.